네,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아침 시작되었습니다. 예. 좀 전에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핸드폰 용량이 딸리는지, 예, 막 앱이랑 몇 개 지우고서는 겨우, 예, 틀었습니다. 오늘 아침 맛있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만두 맛있을 것 같고, 근데 이거 이따가, 저기 비빔 톡국수, 예, 톡국수랑 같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만두는 아껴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라이에 밥, 불고기. 오늘도 역시, 예, 살아있는 불고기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불고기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알고 봤더니, 예, 배를 갈아 넣으신 게 아니라 사과를 갈아 넣으셨다고 합니다. 예. 제가 어제 뭔가 알 수 없는, 이거 말로 표현이 안 되는 정말 맛있다 했었는데 그게 배가 아니라 사과를 넣어서 사과의 단맛과 뭔가 상큼함과, 예, 그 오묘한, 예, 그 맛있는 맛을 어쨌든 사과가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 예. 이거 일전에도 버섯에 요거 초장 해갖고 먹었을 때 맛있었는데 버섯에 김치까지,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살짝 뿌연 것 같기도 하고. 자, 하인즈 케찹 자비 없이 뿌리고, 예. 오늘 새벽 4시에 기상해가지고 지금이 9시, 오전 9시 20분가량 돼가고 있는데 거의 5시간을 쉼없이 풀로 달렸습니다. 예. 좀 마음 비우고 그래도 하나하나씩 하니까는, 예, 많은 양이었는데도 그래도 잘 하고 했습니다. 와, 후라이 맛있습니다. 밥까지 먹고, 예, 또 계속해서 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밥이 더더욱 꿀맛인 것 같습니다. 자, 버섯. 느타리 버섯인 것 같은데, 느타리 버섯 이렇게 데쳐가지고 초장이랑 이렇게 깨만 뿌려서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와, 어제는 첫 번째 알람 시간에 새벽 4시에 어제 일어났다 다시 잤는데 오늘은 성공했습니다. 사람이 어떤 진짜 급박한 상황에 닥치거나 아 무조건 해야 된다 하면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절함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닌가 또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제는 뭐 그렇게 바쁠 것 같지 않아서 다시 잤는데 오늘은 물량 많기 때문에 무조건 일어나야겠습니다. 아, 모기가 날아다니네. 어쨌든 오늘 약간 피곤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앞에 여기 땀 쫙 흘리면서 일을 하고 나니까 개운한 느낌도 있고 좋습니다. 먹다 보니까 어제처럼 먹는 패턴이 비슷한데 계란 다 먹고 불고기 먹겠습니다. 아, 오늘은 어제보다 약간 더 바싹 바싹 구워진 약간 바싹 불고기 느낌. 아, 맛있습니다. 오, 아우, 밥에다 넣고 입에서 끝맛이 아주 달짝지근하면서 감칠맛이 나고 다 넣어버리겠습니다 그냥. 아, 수요일 또 하루 어떤 삶의 열정으로 하루 불살르기 위해서 또 든든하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또 버섯을 올려주면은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싹 해갖고 지금 당장 뭔가 미래가 좀 어둡다거나 당장 앞에 안 보일지라도 밝아지고 있는 미래를 생각하고 상상하면서 하루하루 열정 있게 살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양이 아주 딱 떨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밥이랑 고기랑 딱 해서 버섯 하나 올려서 아주 꿀맛입니다. 어제는 선크림을 못 바르고 나왔는데 오늘은 아주 듬뿍 발랐고, 확실히 월요일이 광복절이었고 광복절 지나고 나니까 어제 태양이 뜨겁긴 했는데 기온은 그래도 한 30도 정도? 약간 내려간 감이 있어서 바람도 조금 불고 오늘 아침까지도 아직도 뭐 괜찮고, 날이 약간 그나마 숨통이 트일 정도의 더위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배가 자고 있습니다 지금 든든하게. 오늘 바빴는데 앞으로도 뭐 바쁘지만 그래도 뭔가 너무 조급해하지 않고 저는 조금 일찍 일어나서 일찍 시작하기도 했었고 그냥 하나씩 하나씩, 뭔가 나를 다스리면서 하다 보니까, 나쁘지 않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김치 살짝 남았는데 남겨가기 또 애매하니까 그냥 다 먹겠습니다. 아, 김치 정말 시원하고 콩국수랑 딱 걸쳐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와. 오늘 운행하면서 유튜브 영상들을 또 조금씩 보면서 왔는데, 그 책 소개해주는, 사람이 그냥 나레이션으로 책 좀 일부분 소개해주는 그런 저기였는데, 그 김승호 회장님의 알면서도 알지 못하는 것들, 그 책이 있는데 저도 중고로 구매해놨는데 아직 읽지 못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삶이 뭔가 해결되면은 좋아질 것이다. 뭐가 바뀌면은 좋아질 것이다. 그런 게 되게 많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게. 근데 그런 것도 그렇고 뭔가 내가 이게 없다면은 괜찮아질 것이다. 내가 몸이 나아지면은 괜찮아질 것이다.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이 그런 거를 그냥 아예 이렇게 바꾸고 없애면서 이렇게 한다기보다 뭔가 나를 다스리면서 그러니까 어떤 욕구 같은 것도 아예 욕구를 그냥 죽이는 게 아니고 그건 어쩔 수 없는 인간의 그런 인간이라면은 들 수 있는 마음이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그냥 다스리면서 다스리는 법을 배우고 어떤 그러니까 그거를 다시 다른 관심사로 돌려서 이렇게 같이 끌고 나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얘기들을 들었는데 공감이 됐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하루하루 사는 것도 어떤 노력을 해야 되고 내가 또 열심히 해야 되고 집중을 해야 되는데 또 그거를 매일같이 하기 위해서는 나를 또 다스리고 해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어찌됐든, 예, 오늘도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예, 불타는 수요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